네, 안녕하세요. 자전거 타는 팔공입니다. 오늘은 침산교 출발해서 신나무골로 한번 다녀올까 합니다. 아, 나 날파리 매번 따라붙네. 와, 나무가 쓰러졌다. 길도 없네, 이거. 이야, 이거 왜 지나가? 아, 날파리. 쉬고 싶어도 파리가 막 달려들어서 못 쉬겠네요. 다 와가는 것 같은데.
푸른 능선 따라 바퀴를 굴려 숨결에 실려 바람이 노래해. 달려 달려 구름을 타는 팔공아, 구름 밟고 하늘 위로 멈추지 마 내 두 바퀴야. 자유가 여기 있어. 햇살 머금은 내 하루는 하늘을 달리는 꿈 같아. 달려 달려 구름을 타는 팔공아, 구름 밟고 하늘 위로 멈추지 마 내 두 바퀴야. 자유가 여기 있어. 우후, 우후, 우후.
아, 시원하다.
속에 날아가 빛을 따라 달아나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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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너무 많네.
끝없는 길 속에서 나를 찾는 시간. 달려 달려 구름을 타는 팔공아, 구름 밟고 하늘 위로 멈추지 마 내 두 바퀴야. 자유가 여기 있어. 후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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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오, 와, 모래.
흐능선 따라 바퀴를 굴려 숨결에 실려 바람이 노래해.
오, 핸들 살짝 틀립. 와,
달려 달려 구름을 타는 팔공아, 구름 밟고 하늘 위 멈추지 마 내 두 바퀴야.
방심했다가는 그대로 슬립인데, 아, 천만다행이다.
자유가 여기 있어. 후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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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아이고, 다 왔는 것 같다. 아이고. 그늘에서 쉬려고 올라왔더니 쉴 데가 없네요. 다시 내려가야 돼. 너무 시원하다. 오늘은 날씨가 더운 관계로 마카담 쪽으로 가겠습니다.
해가 중심에 뜨기 전에 빨리 복귀해야 되겠습니다. 현재 시각 10시 53분. 아이고, 바람 시기 분다. 날씨가 더워 사람이 안 보입니다. 밥 먹으러 갔나. 아이고, 이 땡빛에 쉬는 시간 아이가. 쉬가면 하시지.